갑자기 혜성처럼 나타난 C D 마스터. 본인 말로는 지구의 씨디의 멸망을 막고자 직접 왔다고 하는데 정작 하는 건 아무것도 없다. 씨디가 눈을 가려 앞이 안 보일 것만 같은데 놀랍게도 희미하게 보인다고 한다. 어떠한 제보자의 말에 따르면 청년이 가방에서 씨디를 두 개 꺼내 안경에 착용하고 돌아다녔다고 한다. 광홍김이란 씨디 마스터는 판박이로 닮았다. 그래서 네티즌들은 저거 아무리 봐도 동일인물 아니냐 라고 의혹을 제기했지만 서로 사실을 부인했다. 하도 멸치멸치 소리를 들어 화가 난 씨디 마스터는 야, 너네 삼 대 오백은 치냐? 나 몸 생각외로 좋아 라고 밝힌 바가 있다. 하지만 한 번도 인증한 적 없으며 네티즌들 반응이 저거 입만 벌렸다 하면 구라다. 내가 한 대만 쳐도 부서지겠다 라는 식으로 하고 있다. 독특한 사람이기는 하나 그래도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 응원해주고 싶다.